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다항함수 fx가 있다. 함수 위의 점 p, t, ft에서의 접선과 수직이고 점 P를 지나는 직선을 A라고 하자. 어이씨. 자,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다항함수래. 그지? 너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일단 대충 곡선 중에 3차식 그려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문제를 해석을 해야 되니까. 자, y는 fx 위에 한 점 p, t, ft에서의 접선 p, ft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접선과 수직이면서 수직이고 점 P를 지나는 직선 얘를 L이라고 하지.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Q. 직선 L과 X축과의 교점을 R. 직선 L과 X축과의 교점을 R. 직선 L과 X축과의 교점을 R이라고 했을 때 PQR 얘의 넓이가 ST인데 얘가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2분의 9이다. F3이 0일 때 F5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이해했어? 문제 이해했어? 됐지? 응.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얘의 넓이가 ST라고 했으니까 얘의 넓이는 얘가 높이, 얘가 밑변이 되겠네. 맞아? 근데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생각을 하긴 해야 될 거야. 그지? 그래서 일단 높이는 점 P의 Y좌표, 얘가 FT. 높이. 그래서 얘의 높이 절대값 FT 곱하기 그 다음에 얘가 밑변인 거잖아. 여기는 X좌표가 T고. 맞아? 그럼 여기 밑변 얘를 찾기 위해서 X축과의 교점 찾으려면 L을 알아야 돼. L. 그래서 이 L을 찾기 위해서 먼저 L은 이 곡선 위의 점의 접선과 수직이래. 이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T고 얘는 수직이니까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그렇지, F'T분의 1. 그럼 직선 L은 Y는 마이너스 F'T분의 1에 점 P 지난다고 했으니까 x-t 더하기 ft가 된다. 됐어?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x축과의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x축과의 교점 y가 0일 때 x의 값 넘기면 f't분의 1에 x-t는 ft랑 같다. x-t는 ft 곱하기 f't가 되고 따라서 x는 t 더하기 ft 곱하기 f't가 된다.
됐어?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제 뭐야? 지금 얘가 R인 거니까 R. 이 밑변은 QR이잖아. 밑변은 QR. QR은 얘와 얘의 좌표의 차이니까 X, T 더하기 FT 곱하기 F prime T에서 T를 빼준 거. 근데 누가 더 큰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보면 되겠지. 얘가 밑변이다 이 말이지. 그럼 이제 이 넓이 ST는 높이 곱하기 밑변 FT 곱하기 F prime T 곱하기 2분의 1 해준 게 얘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럼 이제 여기까지 됐지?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거 필기 다 했니? 지운다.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FT를 찾아서 F5의 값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 양쪽에 2를 곱하면 t제곱, 양쪽에 2를 곱하면 t제곱 마이너스 6t 더하기 9는 t제곱 마이너스 6t 더하기 9는 절대값 안에서 곱해주면 fx의 제곱 곱하기 f prime t 얘가 되겠지. 절대값을 어떻게 풀어야 되지?
제곱. 저거 제곱. 저거 굳이 제곱.
T가 잠시만. 절대값을 푸는 게 문제네. 왜 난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풀었지? 차이를 모르는데 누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지?
선생님, 근데 FT가 양수, 음수면 안 되지 않아요?
왜?
왜냐하면 저거 풀면 FT를 제곱하면 양수가 되고 F prime T는 음수니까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찢었다.
일단 얘는 무조건 제곱이니까 플러스잖아.
네.
그지?
네.
다시 뭐라고?
아니, 아니 근데 그 만약에 FT가 어, 잠시만요.
플러스.
안 되지 않아?
아, 잠시만. 이거 기울기라서.
어차피
얘가 제곱이니까 얘는 무조건 플러스야. 얘는 t-3의 제곱이고.
모르는 거.
이렇게 해석해야겠다. 아, 오케이. 잘 봐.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면, 일단 얘랑 얘를 곱했을 때 얘가 나왔다는 거야. 절대값 씌웠든 안 씌웠든지 간에. 그렇다는 소리는 이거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FT의 차수를 판단할 수 있어.
2차.
그렇지. FT의 제곱 곱하기 F'T가 요 2차식이 나왔잖아. 맞아? 그래서 얘는 2차식인데, 맞아? 그럼 얘가 가질 수 있는 식이 얘가 지금 뭐야? t-3의 제곱이니까 얘는 t-3, 아, 2차가 아니라 1차지.
1차, 1차지.
1차지, 그치?
잘못 말했어.
t-3이 되거나 또는 제곱을 해서 얘가 나올 수 있는 건 마이너스 t-3이야.
마이너스
이걸 제곱을 했을 때 얘가 나올 수 있지. 근데 뭐라 했냐면 여기서 문제에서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다항함수.
아,
맨 윗줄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다항함수. 보여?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다? 얘도 될 수 있고 얘도 될 수 있지만 최고차항이 양수인 건 얘밖에 안 되지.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러네. 됐지? 그래서 미분해주면 뭐고 얘가 1이고 1. 그래서 곱한 게 얘랑 같다라고 얘기해줄 수 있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어. 그래서 FT를 찾았고 F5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넣어주면 5-3은 2다라는 거죠. 응. 절대값을 씌우고 푸는 건 맞아, 사실. 응. 근데 나는 왜 안 씌우고 푸는지 모르겠네. 자, 그래서 50번 끝났고 49번 가보죠.